자, 무게중심의 ABC의 무게중심이 지금 A, B야. 자, 이렇게 삼각형 ABC가 이렇게 존재할 건데, 자, 여기가 A가 B가 있고 C가 있어요. 무게중심이 여기 있겠죠. 무게중심이. 그래서 이 좌표를 x1, y1. 네, 여기를 x2, y2라고 할 거고요. 여기를 x3, y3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자, 무게중심 G는 어떻게 구했냐면 G는 3분의 x1, x2, x3이고요. 그리고 3분의 y1, y2, y3가 되겠죠. 자, 얘가 A예요. 얘가 A고 얘가 B라고 놓는 거죠. 지금 무게중심 A, B니까. 그런데 여기가 G가 있는데 두 번째는 GAB라는 여기 삼각형을 만들어서 여기에 무게중심을 구한대. 여기에 무게중심을 우리가 P라고 한대요. 자, 그럼 P 값은 어떻게 구해야 돼? P 값은 자, 여기가 A, B잖아요. 여기 A, B. 그러면 다시 3분의 A 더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죠. 자, 3분 A 더하기 x1, x2. 그 다음에 3분의 B 더하기 y1, y2잖아요. 자, Q의 좌표를 여기 P가 있고 Q가 여기 있어요. Q는 여기 있어서 여기에 무게중심이니까 3분의 A 더하기 x2, x3, x2, x3가 될 거고요. 3분의 B에다가 y2, y3를 해준 거고요. R은요. 여기에 무게중심 P, Q, R 여기죠. R <coughs> 여기에 무게중심도 3분의 A 더하기 x1과 x3 더한 거 x1, x3 3분의 B에다가 y1, y3. 자, 그럼 P 삼각형 PQR의 무게중심은 얘네들을 다 더한 거죠. 얘네들을 다 더해서 우리 x의 좌표를 다 더하는 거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해서 3으로 나누는 거예요. 자, x의 좌표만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은 3분의 이거 다 더할 겁니다. 3분의 더하기 3분의 이렇게 3분의 이렇게 하는 거죠. 더할 거라서 분모 3을 쓰시고요. 여기 3을 a 더하기 a 더하기 a 더하기 여기 a가 3개 있죠. 그래서 3a라고 쓸 겁니다. 3분의 3a 3분의 3a 더하기 x2가 2개 있어요. x1이 2개 있고 x1이 2개, x1, x2도 2개 있죠? x3도 2개 있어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거를 3분의 얘랑 얘랑 약분하면은 얘는 분자만 보면은 어떻게 쓸 수 있냐면 3분의 이렇게 약분하면 a 더하기 3분의 2에다가 x1, x2, x1, x2, x3예요. 근데 a가 누구죠? A라는 애가 이거잖아요. 요것이 여기 들어온다면, 요 자리에 들어온다면 a가 누구였다고? 3분의 요게 a예요. A가 요 자리에 들어오는 겁니다. 요 자리에. 자, 그러면 x1, x2, x3예요. 그럼 분자가 누가 돼야 돼요? 3분의 여기 3이 있을 거고 x1이 한 개, 두 개. 그럼 3x1, 3배 x1, x2, x3가 된다는 소리 약분해죠. 자, 그 x의 좌표만 했더니 3분의 요 약분됐으니까 얘가 x의 좌표가 무게중심의 좌표가 3분의 x1, x2, x3가 된다는 소리예요. 그럼 y도 똑같게 같은 방법이죠. Y1, y2, y3가 된다는 소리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값이 뭐예요? 이것의 무게중심, 이거의 무게중심 좌표 x, y 합은 얘랑 똑같습니다. 얘랑 얘랑. 그치? 그래서 이 무게중심 합이 6이래요. 이것의 무게중심 x좌표하고 여기 3분의네 여기가. 여기 무게중심의 좌표 얘하고 얘하고 합이, 얘하고 얘하고 합이 누구랑 똑같다고? 얘랑 똑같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a 더하기 b 요게 6이 돼야 된다고요. 지금 요 무게중심과 요게 무게중심은 똑같다고요. 그치? 근데 이 무게중심 합이 6이래요. 그럼 얘도 6이어야 되겠죠. 6. 그래서 요거 다 정답은 6이 됩니다.